어, 꼬간은 팔십팔 밀어야 돼 지금.
십 번 핑으로 들어가요. 우리 지금 좋아.
천천히 천천히. 어.
꽃가는 정리됐고 뉴문 남았어요. 뉴문.
네.
네, 뒤로 살짝 빠지면서 빠지면서 앞으로 가지 말고.
네. 더 들어갈 필요 없어요.
한번 쿨 타임 돌리고 가요 저희. 밀지 말고.
여기서만 대치.
십일 번 쪽, 십일 번 쪽.
차원석 뒤쪽 십일 번.
대치 대치.
앞으로 나, 나가지 마, 나가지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가지 말고. 뒤로요, 뒤로 가지 말고.
원거리만 때려요. 원거리만 때려.
네.
네, 네.
가,
뒤로 와요, 뒤로.
지붕 쪽 가지 마시고.
뭐, 어, 어.
지붕 쪽 유문 먹고 말고.
헬렌님.
응?
여기.
어딨어? 있어, 있어.
네, 옆에 옆에 또 점프하고 있어.
봤어, 봤어.
오케이. <laughs>
<laughs> 봤어, 봤어.
어, 끌려가지 마세요. 끌려가지 마세요.
아, 지붕 하면 밀어버려야 되는데.
아 근데 저희
이걸 다 포인트만 빼자. 얘네 퍼센트만 빼자. 우리 못 들어오게 하고.
자, 자 들어요, 들어요. 우연히 봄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제 테벤트 단검이거든요. 죽이고 그냥 빠져.
이거 저희는 꽃간내만 죽여야 돼. 지금 육십육 퍼센트야.
어차피 지금 꽃간내 못 들어와 있어가지고 괜찮아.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밀리면은 꽃간내한테 죽어요. 저 뺄게요.
예예예.
꽃간내 와요.
거기 나와요. 계단 쪽에서. 천천히.
살짝 빠져요. 십 번 쪽으로, 십 번 쪽으로. 저희 쪽으로 들어, 들어오면 잡아, 들어오면.
뒤에 끊으러 가야 되겠다.
이것이 안 되네. 오.
안돼, 스태미너야 차라.
안돼.
지금 유문 일부러 구경한다.
저희 빼죠.
저희 살짝 빼. 십 번 쪽으로 빼요. 십 번 쪽으로.
네, 바닥으로.
나온 애들만 잡아요. 손에.
뉴문 뉴문 들어왔어요.
내려, 내려와도 돼. 내려와도 돼.
안돼 우리.
십 번 쪽으로 살짝 내려와요.
어, 살짝 내려와서 정리하고 다시
힐러도 힐, 힐 돌리고.
저희 네, 뉴문 내려왔으니까 정비하고 가시죠.
십이 번, 십삼 번.
<laughs> 왜 이렇게 작겨?
우리 쪼, 조금만. 가지마, 가지마. 같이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아 이거 파티창 렉 있네.
삼십 퍼센트.
뭐예요? 토요일에 맞아요 지금?
다 오셨죠? 이제 go go. 뉴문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오른쪽으로.
올라가죠, 올라가죠.
벌써 벌써.
뒤에서 그거 해야겠다.
어, 꼈어, 꼈어. 꼈어.
뭐야, 왜 안 올라가죠?
Oh shit. 나 막 캐릭터겠다.
하고 뒤에.
아, 나 녹았어.
나 죽을
제발, 제발.
아, 안에 있는 분들이 오더 해줘요. 저 죽었어.
응, 밀어요. 앞라인 버틸게. 이거 양단들 그냥 앞에 싸우지 말고 밀어가. 장검들 들어가, 들어가. 앞에 있지 말고.
뒤에 장궁들 많아요. 장궁들 뒤에.
이렇게 반절까지 밀었는데 우리 들어가 있으면 어차피 얘네 못 먹어.
꽃간내 오면 빠지, 빠져야 돼. 꽃간내 오면.
꽃간내 슬슬 좀 들어가고 있어요.
눈치 보면서 다시 뒤로 빠져요.
자, 여기 아직 대기. 십일 분 팽 넘어서 가지 말고 대기.
꽃간내가 뉴무 밀고 있어.
대기, 대기. 우리 예전에 난전일 때 좀만 이따 들어갈 거야. 이게 뭐예요? 앞에 십일 분 핑 앞에.
게이지 봐주고.
네.
칠십 퍼센트 넘, 칠십 퍼센트 넘으면 위험한 거.
꽃간애가 살짝 밀었거든요. 지금 모이면 바로 갈게 우리. 다 오면 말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니 아직 아니 다 아직 멀어.
어, 멀었네.
앞라인만 밀어내 이거.
아.
들어온 애들만 밀어내. 이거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어 우리 인원이 너무 합류가 안 됐는데?
아 저거 뭘 믿?
어, 지금 들어가야 돼.
아 씨발.
퍼센트가 지금 들어가야 돼.
뭔데?
저도 왔어요.
아씨 꼈어. 들어가요. 지금 밀고 들어가야 돼. 장검들 먼저 다 올라가.
설렁성 돌리세요. 방 뺏기고.
너무 빨리 들어가지 마. 멀리서 뒤에서 막지 마.
됐어요?
거기서 간대.
좋아 좋아.
뭐야?
저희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되고 십일 번 핀 쪽에서 계속 거의 밀었어. 거의 정리됐어. 몽태랑
계속 가, 계속 가. 지금 밀고 자리 잡아야 돼. 방향들 좀 여유 있나? 아, 저 지붕 저거 씨.
지붕이 지붕 문제인데.
강력이 강력이 죽여요. 제가 오더해. 오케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빠져요, 빠져요. 소율님.
일 점 주실 분.
어딨어? 나 내 옆으로 와.
아 뭐야 이거?
맨 뒤에 있어요. 뒤에 빠져 있어요.
수면. 아씨.
나 힐이 없다.
얘네 내려와요 지금.
내려와요.
지금 해야 돼.
고고.
네.
밀어 밀어 내려온다 밀어.
와 씨.
어, 삼 파전이 어쩔 수 없어. 정신 없는 거.
우연히.
탱 때리지 말고 앞에 오케이.
우연히
무스님처럼 저렇게 들어가서 흔들어줘. 장난들. 탱 때리지 말고.
좀 봐봐 이거 이죠.
어 손님 오.
아, 올렸.
우연히 갈 턴.
손님 스톱 스톱 안 찍혀. 어.
이거 계속 밀고 지붕 따라 올라가요.
아이씨 우연히 이름이라서.
따라 올라가. 밀어 밀어.
지붕 밀어. 지붕 올라갈게 나도.
우리는 왜 퍼센트 안 보이지 나한테?
어, 아 어차피 저희가 점령 중이잖아요, 저희가.
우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네, 저희는 원래 안 보여요.
어. 아 그럼 됐어.
지붕 다 밀어요? 오케이. 잘 밀었어. 저희 조금만 더.
이거 어느 정도 했으면 또 다시 자리 잡아요. 우리 물레방 너무 많이 올라있다. 다 내려가.
아 내려와요.
여기
내 밑에 밑에 모여요.
역시 족밥 싸움이 재밌구만.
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역시 족밥 싸움이 재밌어.
아 왜 그래요? 우리 사기 만땅인데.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직
지면은 실력 부족, 이기면 족밥쌈이에요.
저기 아, 아크보스 무기 네 개나 있다고요 저기.
음,
이거 파티원들 피 채워주고 힐러들.
엠피 엠피가 부족해요.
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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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박아 몰래 박아 몰래 박아.
옵니다 옵니다. 저거 와요. 꽃간내 와요. 너무 깊게 가지 말고 아까처럼.
은신하고 뒷라인, 은신하고 뒷라인.
오 안돼.
다 죽여 다 죽여. 얘네 앞라인 약해.
아 이랬는데 안 돼.
아 제발 내 근처에 쏘면 안 돼요?
유먼 오기 전에 밀어야
빨리 밀자 이거.
예.
피님 뒷라인 들어가서 싸줘.
저 뒷라인 계속 잡는 중.
원거리 계속 당겨.
저도 뒷라인 들어가는 중.
로카님 케어해줘. 로카님 케어해줘.
변신하고.
자리 살아있어요. 케어 한 번만.
조금만
아 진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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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뉴먼 왔어. 뉴먼 왔어. Back back back. 겹쳤어 뉴먼이랑 저기 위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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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살짝 빠져요. 쟤는 게이지 내려왔어.
뒤로 한번 빼요.
살짝 빼, 살짝 빼.
M도 없어.
내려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십 번 핀으로.
파티원 피치 해주시고 다들.
어, 오, 힐 들어오는 거 봐.
이거 뺏기면 저희 못 먹어요 이제. 시간이 애매해.
아직 아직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지 말고.
일단 뭐예요?
머리 내밀지 말고. 쟤는 아직 싸우나 둘이? 안 싸우고 있죠.
네.
네, 뉴문이 지금 자 올라가고
아,
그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Go go go.
지금 뉴먼 인원 조금 없을 때 밀어야 돼. 아, 나 죽어.
라인.
이거 죽.
아, 이정님 살리고 싶어.
아, 나 죽었다.
복개니 뒤에 살짝 빠져서.
아, 죽었다.
이거 소환수 깔아줘, 소환수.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저도
광역수면 뭐야 이거?
와, 애매 없다.
광역에.
천천히 이거 한번 빠졌다 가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경계 밖에다가 설치할까요, 루카님?
아까 십 번 핀 쪽에서 십 번 핀.
오케이, 이거 라인 안에 들어가서 막죠 이거.
빨리 깔아줘요.
기다 기다 기다. 지금 깔아요 이제 곧.
부활석이에요, 소환석이에요?
일단 소환석 먼저. 소환석 먼저.
<clears throat> 소환석이요?
지금 꽃간에 뒷길로 오고 있대, 뒷길로.
네. 네. 소환 소환해요. 소환 타요. 소환 타요.
네.
지금 가야 돼. 뉴문 칠십삼 퍼센트.
저도 소환석이요.
꽃간에 들어갈 거야. 꽃간에 갈 때 가야 돼, 갈 때.
네. 오, 씨 아파.
모여요.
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팔십 퍼센트. 가자 가자 가자.
쟤네 튄다.
아, 이런.
우리 안에 들어가지
아니, 게이지, 게이지 내려야 돼. 안에 있어.
오히려 좋은 거지. 오히려 좋은 거지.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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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요. 우리 우리도 좀 소극적으로 해.
네,
아직은.
라인 안에만 있으면 되잖아.
십사 번 핀, 십사 번 핀. 게이지 내려, 게이지 내려.
쟤네 꽃간내 정리하고 있는 건가?
아니, 꽃간내라가 우리랑 싸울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아, 꽃간내가 지붕에 있네요. 나이스. 뉴문이 사 번 핀으로 빠졌고 자리 유지만 하면 돼요.
어, 가지 마세요. 잘리면 힘듦.
잘리지 마세요, 잘리지 마세요.
이거 들어요. 이거 뉴문이 들어오면 자리 유지하고 꽃간내가 들어오면은 뒤로 빠지기.
오케이, 오케이.
뉴문 괴나 쪽으로 이동.
네.
내려오네요.
아니, 그럼 빠져야 돼요.
뭐였구나?
어, 이러면 우리가 손해야. 뉴, 뉴
저희랑 꽃간내랑 싸우면 안 돼, 무조건.
예, 예.
꽃간내가 지금
꽃간내는 지금 없어.
아, 저기 있어. 반대 지붕 쪽에 다 있어, 지붕 쪽에.
게이지가 없어, 게이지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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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문 쪽으로 온다, 왔다.
우리 쪽, 어, 우리 소환 소환문 쪽으로 왔어. 소환문 부신다.
뉴문 죽여, 뉴문. 밀어야 돼, 뉴문.
아, 근데 위치가 우리 싸움 싸먹기는 위치인데? 내려가.
아니, 얘네 빨리 밀면 돼.
네. 꽃간내 아직 안 오고 있어. 어떤 상황인지 몰라 우리도. 쟤네도.
꽃간내 게이지 없어요, 어차피.
너무 빨리지 말고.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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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만 내려가, 그만 내려가.
다시 올라가. <laughs> 십사 번으로.
팔 번 팔 분만 집중할게요. 뒤로 살짝.
우연히 봄. 쟤 잡아야 돼. 아, 까비. 그 이거 장군 없나? 여기 여기 장군 없나? 은신 푸는 거 없나?
아직 소환문 살아 있어요.
까비.
아,
아까 포지션 유지해야 돼.
네.
다시.
나 이거 화면이 회색, 회색돼서 안
죽으신 분들 아직 소환문 있어요.
아, 못 살렸어.
소환문 타고 오세요.
저희 부활석은 진짜 맨 마지막에 갈 거예요.
그 앞에 가서 잘리지 말고.
이거 뉴문 게이지만 내리면 돼.
저희 지금 위치는 좋아요 지금.
꽃간내가 차라리 들어와 버리면 좋은데.
아니야, 들어오면 안 돼. 지금
네, 아니 아니 아니.
시간이.
저희 꽃간에 도발하지 마세요. 쟤네 들어오면 안 돼.
꽃간내 들어오면 안 된다고?
네.
유문고 올리는 거 올리, 낮추면 되잖아. 꽃간에 들어와서.
아니죠. 저희가 밀려버리면 유문이 다시 올라가 버리지.
그지,
꽃간내가 유문한테 못 이겨요.
아, 저 쟤네는 뭐 다 못 이겨, 씨.
미니언.
너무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요.
뒤로 뒤로 뒤로.
우리 지금 막
좁은 길에 유문 정비하고 있대요.
마지막 한타 들어올 것 같네.
짤짤이 넣을 필요 없어.
한번.
네, 한번 들어올 거야 지금.
아, 유문이 들어온다.
들어오고 있어요.
소환문 쪽 불칸 혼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누가 땡겼어?
얘네 올라왔어요?
아씨.
누구야 얘네?
아, 용병 왜 나를 땡겨?
오는 애들만 들어가지 말고, 오는
유문 올라왔네.
네.
오는 것만 받아쳐요. 깊- 깊게 들어가면 안 돼.
아, 젠, 젠장. 소환문 넣구나.
아우, 내 이동 속도 왜 이래?
꽃간내 쪽으로 가지 마세요. 가면 안 돼. 자, 아, 삼십구 퍼센트 다시 여유로워졌거든요. 들어오는 것만. 십사 번 핀 유- 유지하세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꼬간에 들어와요.
네, 내려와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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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빼.
Back back back.
꽃간내 영 퍼센트라서 괜찮아 괜찮아.
네.
뒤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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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다시 십 번으로 모여요.
지금 유문 없나? 유문 없으면 밀어야 되는데.
뉴문 거의 없는데? 거의 없는데 뉴문?
어, 보고 지금 밀어야 꽃간내 밀어요.
뒤로 가는 네.
네.
다시 밀어. 아까처럼.
예.
장검들 들어가요. 철옹성 쓰고 방패 키고 장검들.
조금만 봤어.
유문 저- 뉴문 뒤로 왔어요.
유문 오기 전에 밀어야 돼요.
사 번 쪽으로. 한 파티 오고 있긴 한데.
네, 아직 오기 전에 밀어야 돼. 오기 전에. 좀 죽여 인원수.
뉴문 지붕에 뭐예요? 지붕에.
네.
네.
둘러싸였어. 죽어요.
아, 나 죽겠는데.
망상물리.
아, 죽었다.
엄청 좋아 엄청.
꽃간 한 명씩만 잘라먹고 앞 깊게 들어가지 마세요.
아우 씨.
힐러를 찾아야 된다. 뒤쪽에 복귀 딸.
아 없어 나 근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예, 이렇게.
아무도 안 계신다. 할인님들이 할인님.
오케이, thank you.
꽃간에 좀 많이 밀렸어요.
우리 부활석도 깔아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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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직 아직 좀만 조금만.
네, 좀 더 못해 나가.
봐요.
우리 우리 왜 다 빠져?
이거 뒤로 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여러분 저 힐라놈에서 힐이 없어요.
<laughs> 아, 맛있었다.
다들 벗어 버텨요.
이게 부활석 없죠?
있어 있어 있어.
마루님 안돼.
아직 안
내가 그게 없어.
네. 다음 싸움 때 깔면 될 것 같은데?
네, 다음 싸움 때 깔 거예요.
와우, 힐 막 들어오네.
아우 씨.
몇 퍼예요? 지금 아직 안
바로바로 이동, 바로바로 이동, 바로바로 와야 돼요.
아,
뉴문
와야 돼요.
빼면 안 되나?
꽃간내 사십일 퍼센트.
다시 십 분으로.
힐러분들 힐 좀 주세요. 아트님 힐 줘야 돼.
뉴문 몇 프로라고 지금?
삼십칠이었어요, 저 죽을 때.
오케이 오케이.
사십사로 보이는데? 사십오.
이거 우리 부활석도 있어서 할만해.
네.
할 수 있어.
괜찮아요 지금.
아직 뭐 피브이피 한 사람들이 아니니까.
오십 퍼센트 넘은 걸로 보여요.
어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슬슬.
유문이 또 먹고 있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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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할까요?
오십 퍼센트 넘었어.
한 명씩 자를게, 한 명씩.
대치만 하고 있죠. 꽃간에 지금 뒤로 돌고 있거든요. 대치하다가 걔네 올 거야, 꽃간애가.
아 뒤에 다 뺐네.
올라와서 대치해요.
왜 들어가서.
벌새 위에서 대기. 뭘 쌀짜리만 놓다가
짤짤이 넣고 죽은 사람 바로 부활하세요.
유문 육십, 칠십 퍼센트 다 됐어요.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네.
들어가시죠.
꽃간애도 지금 들어오고 있어. 지금이야.
지금,
오른쪽으로 붙지 말고요.
써요, 쟤네들도.
붙을 건 왼쪽으로 붙어.
부활석 바로 써요.
벌써 썼어.
저희 뉴문 먼저 죽여야 돼. 뉴문 칠십오 퍼센트요. 꽃간일 쪽으로 가지 말고 양방으로 싸먹어요 그냥. 코키, 코키 앞에 코키 보이는 사람. 탱커긴 한데 그냥 죽여.
어, 살았다 씨. 땡겨줘.
같이 해요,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죽었고. 오케이 나이스. 뒤로 살짝 빠져요.
좋아, 밀고 있어.
어, 대콩님 움직임 좋다. 저렇게 딜라인 해줘, 딜라인.
일단 쭉 밀어, 쭉 밀어. 앞으로 쭉 가요, 쭉 가. 다 밀어야 돼 지금.
어, 나 이거.
장갑도 좋아요. 계속 다 밀어.
다 밀었다.
오케이.
다 밀었어요.
다 밀었다.
이거 어떻게 지붕 한번 쓸어 말아.
아니요, 저 게이지 내려, 게이지 내려.
오케이 오케이.
저 게이지 내릴게요. 안에 다 안으로.
뒤로 라인 살짝 빼고.
게이지만 내리면 저희가 이겨요.
분이에요.
코키, 코키, 코키.
뭐야, 예.
벚꽃이.
아 좀 비켜봐. 아 왜 길막.
수다리. 쟤네도 시간 없어서 박는 거거든요. 게이지 계속 막아야 돼.
네.
쟤네 소환문인가 뭐 깔았나 보다.
우연히 우연 아이고.
박시현이. 장검들은 죽는 거 쫄지 말고.
오케이, 대공님처럼 들어가죠, 양단들.
다 잘라요 이제. 시간 없어 이제 얘네.
예.
이제 저 뉴문 게이지만 내리면 저희가 먹었어요.
네.
쪽 조금만 집중.
배동만.
아, 죽었어요.
온대요.
헬렌이 옆으로
리퍼 내 쪽으로 한번 와. 피 한번 채우자.
아, 이거 마다님이구나.
이거 뒤로 좀 빠져도 돼요. 아직 시간 여유 있어서 heal up하고 가시죠.
죽었어요.
어, 너무 많이
오더 해줘요.
부활석 없어 우리?
heal up하시고 heal up하시고.
와우.
천천히 천천히.
이거 힐하고 한 번 더 갈게. 준비하고.
아직 괜찮아요?
아직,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요.
라인에 걸쳐만 있어도 돼.
아씨, 개 아프네 잠깐.
이 분만 집중.
안 들려.
뉴몬이 보고 있으면 밀어야 돼요.
육십 퍼센트.
아, 들어봐요, 들어봐요. 꽃간이 지금 들어온다. 꽃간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
네.
우리도 우리도 조금 밀어놔. 밀어내.
그래서 뉴몬만 밀면 돼.
뉴몬만 죽여요. 꽃간은
똑같네. 열심히네.
나이스.
뉴몬만 잡으면 돼. 뉴몬. 그럼 이겨요.
끝난 것 같아.
아, 이걸 우리가 이긴다고?
안 깔았죠?
깔았어, 깔았어.
아, 깔았어요?
깔았어, 깔았어.
벌써 깔았어.
아까 사 분 남았을 때 깔았어요. 그래서 민 거예요.
아.
우연히 봄, 우연히 봄. 나이스.
포키, 포키, 포키.
뉴몬 안에 있네.
포키 잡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안 돼.
저희 부활석 깔았어요. 없어요.
네, 잡았고.
양단 저기 뒷라인 들어가. 쟤네 별로 안 아파.
일 분 십팔 초 남았어요.
그 근거리 분들 수호자 안 쓰신 분들 수호자 엘로인으로 바꿔서 쓰시면 좋아요.
네.
아우, 나 죽어. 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서 엘로인 바로 쓰시면 애들 뒤에 속박이라.
근데 이거 자꾸 나서 캐논을 바로 하실 거예요?
네, 바로 할 거예요. 음. 안에 있어요.
님. 포카님이
오, 나 죽겠다.
오늘 망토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뒤로 뒤로.
네, 좋아요, 좋아.
가지마, 가지마. 라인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우리 먹었어. 우리가 이겼어.
네.
그
시간만 버티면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와.
메비우스 잡고 싶은데.
되잖아요 이제.
어.
네, 다 잡아도 돼요.
잡았다.
가라.
오케이, 빼고 나이스.
아야야.
들어가 막 들어가.
들어가.
이겼어.
야, 저 지붕 좀 밀어줘. 지붕 차고. 너무 까부러지네 지붕에서.
와, 너무 많이 올라간다 지붕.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은신 쓰고 있어 지금.
오, 아니 오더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들어?
지붕 무너져요.
끝나서.
나이스.
지붕 주저앉는다고.
와, 나이스.
어, 나이스. 우리 이 정도야.
뒤에도 와요.
나 살려줘.
계단으로 정면으로 와요. 님은.
아, 저희 시간 끝나가지고.
끝났어, 끝났어.
네, 그냥 그냥.
네, 킬, 킬만 드십시오.
와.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차원석, 차원석 눌러요. 차원석 눌러요.
누, 누르고 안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기다려, 같이 가.
세팅 바꿔야 돼.
같이 가.
한 번만 시간 줘.
같이 가재.
여기 뒤쪽 뒤쪽으로.
와, 살아있다.
길드 핑 좀 지워줘. 안 지켜 저게.
저기 맛있는 거 보인다. 맛있는 거 보인다. 맛있는 거.
와.
잡아본다.
이걸 이겼다.
드디어.
잠수도 줘.
망토 줘. <laughs>
망토 줘. 망토 살 거야 나.
아, 들어가자.
처음에 우리한테 준 게 말이 안 됐어.
죽여요?
예. 이건
아니 아니 좀 기다렸다가 다 오시면 치죠.
그래요, 기다려요. 네.
아, 여러분 세팅 좀 바꿉시다.
기다릴게요.
평타만 차요. 평타만.
아직 안 오신 분 있나 봐요.
평타만 차요.
어 이거 이거 그 뭐야?
텔라분 빼세요 여러분.
금요일님이랑
뉴비 뉴비 퀘 있지 않나요?
이거 뉴비가 이제
잠깐만.
석화?
람프.
아 람프님 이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저, 저 이제 길레에서 안 하잖아.
수리미님 안 들어왔어. 수리미님 안 들어왔어.
길레에서 이제 안 하니까.
수려미님 석곡마을에 있는데 안 들어왔거든요.
람프님 계셔?
비석을 눌러요. 비석을.
비석 누르고 들어오세요. 어? 그래?
열심히 때리고 있다.
길드에는 길드 위치는
어, 다 오신 것 같은 거 잡을게요.
어, 바뀌었어요, 바뀌었어. 어.
퀘스트 안 하셔도 되는 거죠?
람프님 석화 한번 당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석화 이제 아, 안 해도 되나 이제?
그거 아직도 있나?
그거 퀘스트
그거
지금, 지금, 확, 지금 확인 중 확인 중.
이제 잡는 걸로 바뀌지 않았어요?
아 없네 없네.
보여줘.
없어요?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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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 없어요?
잡, 잡아도 돼 그냥.
아,
와 이걸 이겼네 근데.
그러니까요.
<laughs> 솔직히 이길 줄 몰랐다.
아니 근데 쟤네가 미리 안 와서.
아 근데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한테 뭐 주고 시작해서 그래.
네.
너무 만만하게 본 거 아니야?
<laughs>
뭐 나왔어?
뭐 나왔나요?
뭐야, 뭐야.
오 망토 나왔어.
아 보면
어, 나이스 사령관의 위험 나쁘지 않은데?
오,
망토 나왔어 망토 나왔어.
위험.
오 나왔네.
와우.
여기서 하시죠 바로.
예, 여기서 하시죠. 나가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하지 마세요.
어, 누가 나갔어. 나가시면 안 돼요.
나갔어.
다시 들어와요.
몇 킬인지 한번.
매 매 매 매일 매일.
수리미님 다시 들어와요.
아 매일 매일 매일.
<laughs>
이정
다들 아시겠죠?
여기 뭐 그거 주사위 돌리나 봐.
주사에서 아무나 드시면 돼요.
금요일님도
잡으 참여하신 분들 다 와서 돌리세요.
그 저거 이동석 그 있잖아. 그 차원석 그거 타고 오면 돼.
매주 아홉 시 오십 분?
매일이요.
매일.
매일.
매일 매일.
그러니까 저희가 먹고 있는 동안 두 개, 두 개, 두 개 고정으로 나와요.
하나예요?
오케이.
수리미님
맨날 나온다.
왜 자꾸 비엔타 마을이지?
이거 돌릴게요. 돌리세요. 다, 다 전부 다 돌리세요. 참여자.
이거 두 개 연속 당첨돼요?
아니요.
이십오 뭐야?
두 개 연속은 안 돼요.
아
나 구십칠. 아,
하루에 두 개 안 되면 여기 안 돌려야지.
공군이 구십팔.
구십팔.
그러면 망토만 돌려야겠다.
돌려.
아, 나 팔십인데? 안 된다. <laughs>
아, 구십팔이 있어.
구십칠.
구십팔 일 등이야.
음,
아.
구십팔도 있어요?
구십팔 누구죠?
공구님 아니야? 구십팔?
네, 공구님 구십팔.
공군. 더 있나요, 주사위? 삼, 이, 네, 공구님 낙찰할게요.
그럼 높게 나는데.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 채팅이 채팅 채팅.
이거 판매하시는 길드원한테 판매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건 공구님 빼고 돌릴게요, 이제.
어, 상황이
들어가자.
뭐야.
아, 꽝이다.
아우, 정말.
고기 먹고.
뭐야?
오, 이슬림 구십구.
이슬림 구십구.
근데 이거 이슬림이 드셨던 거 아닌가?
와, 나 구십이인데도 안 돼?
이십삼 대.
피코스님 일이야.
아니, 이거- 이슬, 이슬림이
구십칠이네.
오, 제발이래.
드셨-
오, 제발.
아, 구십구는 먹었지.
수고하셨어요.
피코스님 일 뭐야?
<laughs>
참고로 사령관 잘 뜨면 이천이에요.
응, 사령관 맛있어요.
아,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네, 재밌네.
이슬림은 저거 쓰시는 게 나을 듯 탱커시니까.
잠깐만요.
네.
이슬림 공구님 혹시 파실 거예요? 파실 거면 길드원한테 파세요.
둘 중 이슬림이 당첨된 거야? 누가 당첨됐어?
이슬림이
이슬림이 그 사령관.
탁본지예요 아니면 템이에요?
열세 번째.
탁번지예요.
첫 번째, 첫 번째.
탁번지죠?
이슬림은 팔면 아니 끼면 좋긴 한데 탱이시면은.
그쵸?
맞아.
끼면 좋죠.